내고향 김포시, 김포시의 인구 변동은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삼십오만 이천육백팔십삼 명이었으나 이천이십 년 사십칠만 사천오백사십육 명으로 약 십이만 천팔백육십삼 명 증가하였고 증가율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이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십구만 구천오백삼십육 명으로 약 십사만 육천팔백오십삼 명 증가하였고 증가율은 사십일 점 육 퍼센트였다네. 김포시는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다네.
그러나 김포시의 인구는 증가하고 있지만 보다 더 정확하게 비교하려면 김포시의 상급단체인 경기도의 인구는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만 정확한 비교가 될 것이다.
경기도가 이천이십 년 팔 점 이 퍼센트 증가 시 김포시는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하여 경기도보다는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많았고 이천이십오 년은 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는데 김포시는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다네.
결론적으로 김포시는 경기도 평균 인구 증가율보다 삼십 점 일 퍼센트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네.